이천이십오 년 오늘 일월 이일입니다. 저희가 이제 새해 들어 첫 번째로 하브토브를 합니다. 지난해 했던 백십구 편에 이제 백십구 편을 세 부분으로 나눴죠. 오늘 세 번째 아인부터인데, 자, 여기 아인으로 노래하는가 봐. 사맥, 사맥이 끝나고 아인, 아인 노래. 자, עשיתי משפט, 내가 아, 이제 미스, משפט, 정의를 지켰습니다. 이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뭐, 아, 우리 마지막 부분인데, 자, 이, 이 말씀을 읽을 때는 참 그렇습니다. 이제 이 말씀이 해석과 분석을 하기가 어려워요. 너무, 너무, 너무 <laughs> 정밀했어. <laughs> 그러잖아요. 우리 몸도 어떻게, 어떻습니까? 예, 어떤 부분은, 뇌 같은 거는 이제 수술 못 하잖아요. 이제 하나님, 이 시편도 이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삼켜야 되는데요. 예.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소서.
음. 예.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음. 예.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나이다.
예. 자, 여기 눈이 나오네요. 아인 여기에.
음.
예, 아, 나이, 나의 눈 해가지고, 예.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예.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음, 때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음, 음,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주의 모든 법도들을 바르게 지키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음, 음. 자, 이제 폐, 폐가, 폐, 폐는 뭐예요? 입이죠. 어, 입인데, 예. 자, 이십구 절요.
주의 증거들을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음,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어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어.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예, 이제 입이, 폐가 입인데, 여기도 입이 나오죠. 여기 이제, 예, 입을 열었다. 이제 요, 요게 먼저 나오네요. 예.
주의 이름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어,
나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음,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음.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자, 얼굴이 먼저 나오네요. 그제 페네카, 당신의 얼굴. 이제 퍼니는 이제 얼굴인데, 아, 페네카, 너 당신의 얼굴. 예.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자, 이, 이, 뭐 왜 이랬을까요? 어, 자, 뭐, 너무 안타깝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지켜야 될 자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않고, 주의 이제 지켜야 될 자리에 앉은 사람이 <laughs> 어기고 있으니까.
네. 네.
예. 자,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음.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자, 차디크인데요. 차디크인데 여기는 이제 에, 짜데크, 짜디크, 어, 어렵다, 어, 어, 아타, 당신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지나갑니다.
내 대적들의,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삼십구 절요. 자, 여기서도요, 삼켰다라고 먼저 시작을 하네요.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자, 예, 순수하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어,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음,
환난과 고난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음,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 자, 여기 증거들, 차디크, 어, 증거들, 의로운 것들, 예, 어, 의로운 증거들, 이렇게 나오. 자, 이제 오늘 백사십오 절 코프, 예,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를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다.
코프, 예, 이제, 아, 이제 콜, 카라인데 부러졌다, 이게 형태가, 아, 이제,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음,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다.
여기도 카라티, 부러짓, 콜, 예, 카라티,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음으로 주의 말씀을 바랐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음, 음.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살리소서.
음, 이제 콜이 많이 네. 콜리, 나의 목소리, 예, 나의 목소리, 콜리, 시마, 아, 내 목소리를 들었어, 시마, 시마, 예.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나이다.
음, 음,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음, 음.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음, 이제 레시, 예, 백육십삼 절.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음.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지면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음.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자, 라, 라, 내가 봤다. 아, 봤다. 예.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음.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자, 이제 쉰입니다. 쉰. 백육십일 절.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많은 사람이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음, 일곱 번, 여기 이제 일곱 번, 쉐바. 아, 아, 예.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다.
음, 큰 평안, 샬롬, 샬롬부터 먼저 나오네요. 샤, 평안이 있을 것이다. 예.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음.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자, 이제 마지막 그 알파벳 타브. 예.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음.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음. 음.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음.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사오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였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음. 음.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자.